천국이정표 세미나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다시 보는 마지막 복음 증거자 두증인의 성경적 해석. 오늘은 첫 번째 영상입니다. 저 영상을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채널 재생 목록 들어가시면 다니엘과 요한계시록과 관련한 마지막 때 강의 영상들이 주제별로 많이 올려져 있습니다. 더 많은 영상들이 마지막 때 말씀을 사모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난 영상까지 휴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도 다시 보는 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다시 보는 이라는 제목이 재생 목록에 들어있는 것은 예전에 올렸던 영상들을 다시 조명하는 것입니다. 두증인에 관해서도 한 3년 전에 올렸던 영상들인데 이 영상들을 또 다른 각도에서 물론 예전에 올렸던 영상들과 내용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지만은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두증인은 많은 논란도 많고 오해도 많고 그렇지만 성경 본문에 충실하게 해석하는 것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물론 나름대로 해석의 기준이 다를 수도 있지만 두증인과 관련해서 실제냐 상징이냐라는 여러 가지 논쟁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더 다음 시간부터 살펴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두증인을 살펴보기 전에 두증인은 휴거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자, 두 증인과 휴거와의 관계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까지 휴거에 대해서 살펴보았지만요. 제가 누누이 예전에나 또 휴거를 할 때나 말씀을 드렸지만 두 증인은요, 휴거와 굉장히 관련이 깊습니다. 굉장히 정확한 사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증인을 성경적으로 바르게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 11장에 나와 있는 두 증인의 그 내용 안에 있는 것들은 좀 더 다음 시간 또 살펴보기로 하고요. 휴거와 관련해서 두 증인과 휴거 관련해서 계시록 11장에서 어떤 메시지들을 주고 있는지 그것만 오늘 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두 증인이 등장 전에 나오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계시록 11장 1절에서 2절에 보면 성전 측량이 나옵니다. 성전 측량. 물론 이 성전 측량은요, 여러 가지 주석에서 영적인 해석이라든가 주해를 통해서 여러 가지 해석들을 할 수 있지만 제가 지금 이 시간에 휴거 관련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자세한 이야기를 다루진 않겠습니다. 제가 지난 휴거 마지막 영상에서 휴거가 3번이라고 하는 17가지 사인을 말씀 드린 것 중에서 성전 측량이 있었어요. 그래서 성전 측량에서 성전과 또 제단에서 예배하는 자들, 그리고 성전 밖 마당이 있었죠. 여기는 측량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이 있었는데, 자, 이것을 저는 세 번의 휴거의 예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물론 세 번의 휴거에 대해서 동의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제 강의에 인정하고 동의하고 따라오시는 분들만 자세히 들으시면 됩니다. 아니시는 분들은 그냥 항상 제가 말씀드립니다. 가볍게 지나가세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저를 미워하시지도 마시고 그냥 가볍게 지나가세요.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자, 세 번이라고 할 때, 자, 이 성전은요, 자, 1차 휴거입니다. 1차 휴거. 1차 환란전 휴거를 말하는 거예요. 환란전 휴거. 1차 환란전 휴거. 그 다음에, 여기는 2차 휴거죠. 2차 휴거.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성전 밖 마당은 환란을 통과하는 마지막 끝. 3차 휴거로서 환란 통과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때 휴거가 일어날 때 죽은 자의 부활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살아난 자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휴거는 살아있는 사람들만 몸이 변화돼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난다는 게 사도 바울의 가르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따라서 1차 부활, 1차, 그 다음에 여기도 부활과 휴거, 부활과 변화, 부활 변화 해서 휴거가 있는데 환란 전, 환란 중, 여기 환란 전, 환란 중, 환란 끝이죠. 그런데 제가 말하는 환란 전은 일반적인 7년 전이 아니라 일곱째 나팔이 불어지는 시점인 그때부터 휴거가 시작된다라는 말씀을 누누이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전 측량에서 두 증인이 사역이 딱 끝나고 나면 휴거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첫 번째 휴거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그 휴거가 있다는 걸 예고하기 위해서는 성전 측량을 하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누가 1차에 올라갈 것인가? 누가 두 번째 올라갈 것인가? 누가 세 번째 부활하고 변화될 것인가? 이 말씀을 하신다는 것이죠. 두 번째, 이제 두증인이 등장 전이죠. 등장 전. 그 다음에 두 증인이 이제는 사역을 다 마치고 나면 사역 끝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느냐. 계시록 11장 15절에 굉장히 요한계시록에 중요한 일곱째 나팔입니다. 자, 일곱째 나팔이 부러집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이 일곱째 나팔은 제가 앞에 휴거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52절에 사도 바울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마지막 나팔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나팔. 왜 이것이 이 나팔인지에 대해서는 앞에서도 휴거라든가 여러 가지 앞에서 여러 번 반복해서 이 말씀에 대해서 충분한 강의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나팔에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해서 비밀 휴거, 소수가 올라가는 휴거라 그랬습니다. 일곱째 나팔도 계시록 10장 7절에서 일곱째 천사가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될 때에 일곱째 나팔이죠. 모든 비밀이 다 이루어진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마지막 나팔도 비밀, 일곱째 나팔도 비밀. 이 마지막 일곱째 나팔은 아무도 듣지 못하는데 이기는 자들, 첫 번째 휴거로 올라가는 자들만 듣고 올라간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나팔이 불어지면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 그랬어요. 부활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도 변화한다 그랬어요. 우리도 이제 홀연히 우리가 몸이 변화돼서 부활과 변화가 함께 휴거가 일어난다라고 사도 바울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마지막 나팔. 그래서 이제 두증인 사역이 끝이 나고 나면 바로 끝 지점에 일곱 번째 나팔이 바로 부러지면서 이제 휴거가 일어난다는 것을 사인을 여러 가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또 자, 휴거, 예고, 사인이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자, 요거는 시간 간격이 뭐 몇 시간 차이, 며칠 차이 이게 아니에요. 어쩌면 동시에 다발로 이것들이 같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일곱째 나팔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성경 본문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지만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어쩌면 눈 깜짝할 사이에 일곱째 나팔이 부러짐과 동시에 이러한 일들이 함께 일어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는요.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계시록 18장, 아니 11장 18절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읽으면요. 제가 이제 가끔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요한계시록 세미나를 지금까지 하면서 또 지금까지 세미나를 하고 강의를 하면서 배운 진리가 정말 중요한 진리를 저는 깨달았어요. 뚫어지게 보면 뚫어지더라는 것이죠. 어떤 것을 해석하기 위해서 어떤 그 본문을 해석하기 위해서 다른 여러 가지 책을 보는 것보다도 성경을 자세히 보고 있으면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게 참 많이 있어요. 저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하는데요. 계시록 11장 18절 말씀도 좀 어려웠어요. 제가 이해하기에. 근데 이렇게 보면 아직도 뭐 100% 완벽하게 깨달았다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여기 말씀 보면은요. 휴거를 예고하고 있고 여기서 휴거를 지금 사인을 또 보여주고 있구나. 물론 휴거는 계시록 12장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계시록 12장 15절에서 남자애가 올라가면서 휴거가 시작되는 것을 보여주는데 사실은 일곱 번째 나팔이 불은 11장에서 저는 일어났다고 봐요. 왜? 12장은 사경이기 때문에 그 앞에 일어났던 사건을 정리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11장에서 휴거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휴거는 11장에서 일어나는 거고 12장의 남자의 사건, 휴거가 일어난 사건을 묘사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계시록 11장 18절에 무슨 말이냐면은 죽은 자를 심판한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계시록 11장 18절에 보면은요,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보면은 저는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자, 죽은 자의 심판인데요. 이 심판은 크리노입니다. 크리노. 크리노는 뭐냐면 결정하다예요. 결정하다. 자, 심판에는요, 크리노 심판이 있고 베마 심판이 있어요. 크리노 심판은요, 흰보좌 심판할 때 심판도 크리노입니다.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흰보좌 심판은 요한계시록 20장에 가야 있어요. 20장 11절에 15절에 흰보좌 심판이 있는데 죽은 자들이 무릇 남녀하고 다 바다도 다 죽은 자를 내어줘서 하나님 보좌 앞에 다 서서 심판을 받아요. 그때 크리노 심판은 이게 지옥이냐 천국이냐 결정을 하는 거예요. 이게 넌 지옥이냐 천국이냐. 그런 결정 크리노인데, 여기서 죽은 자 크리노 심판은 뭘 결정하는 거냐면, 저는 여기서 뭘 예고하느냐, 부활을 예고하고 있다고 봐요. 부활 예고. 자, 부활을 예고하고 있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할 자는 누구인가? 누가 1차의 부활, 누가 2차의 부활, 누가 3차의 부활할 것인가? 죽은 자에 대한 결정, 부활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럼 저는 이 말씀에 보면은요, 누가복음 20장 25절에 보면은요, 부활 논쟁이 있습니다. 제가 종종 이 말씀을 드렸는데 부활 논쟁 사건이에요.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한 여자를 다 아내로 취했단 말이죠. 그 이스라엘의 이제 그 계대 결혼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아이를 잇지 못하면 뭐 계속 이제 밑에 동생이 들어가서 뭐 이런 시형제 결혼 제도죠. 거기에 의해서 일곱이 다 아내를 취했는데 부활 때는 네 아내가 되리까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이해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천년왕국 자체를 부인하기 때문에 거기에 상황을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것은 이 다음에 천년왕국에 가서 이루어질 그 천년왕국에서 이 몸을 갖고 사는 사람과 영생의 몸을 갖고 사는 사람과 또 천년의 몸을 갖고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그거를 이해를 못할 거란 얘기죠. 천년왕국 자체 무천년주의를 지지하시는 분들은 뭐 결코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거기에서 주님께서 이런 말씀하세요. 25절, 35절에 보면 거기 내용이 뭐 쭉 있는데 이 말씀만 볼게요. 35절에 보면은 자, 부활하심을 얻기에, 자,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긴 자들.
여긴 자들. 합당히 여김받은 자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받은 자들. 너희들이 오해하고 있구나 하면서 이 세상과 저 세상 뭐 쭉 얘기하는 이 말씀을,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긴 이 자들은요, 결혼하거나 아이 낳거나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천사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부활해서 천국에, 천년왕국에, 이 땅의 천국이죠. 이 땅의 천국, 지상천국, 그 다음에 이제 하늘천국이 아니고 지상천국, 이 땅에 예수님 오셔서 통치하시는 메시아 나라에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받은 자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고 아이 낳고 결혼하지 않는다. 왜? 천사와 동일하니까. 왜? 영생의 몸이니까. 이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요, 이 사람들이 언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 받았을까요? 저는 이때일 것 같아요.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그리스도 심판하실 때 죽은 자들을 무슨 결정일까요? 죽은 자의 뭘 결정이었을까요? 부활을 할 거를 결정하시는 거예요. 이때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 받은 자들은요, 살아났어요. 부활했어요. 이 사람들은 결코 흰보좌 심판대 앞에 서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둘째 사망이 다스릴 권세가 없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지금 계시록 11장 18절에 있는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그래서 부활을 지금 예고하고 있어요. 부활이 예고되면 뭐가 있어요? 휴거가 있잖아요. 휴거가. 그 다음에 그 밑에가 무슨 얘기가 나면은 상 주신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상주심. 상주심이 얘기가 나오는데, 자, 미스도스 상, 싹쓸 준다, 수고에 싹쓸 준다고 하는 건데요. 여기서 좀 종들, 많은 주의 종들을 나오죠. 선지자들, 또 많은 성도들, 그 다음에 큰 자나 작은 자나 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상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상을 어디서 받나요? 이 상을 어디서 받나요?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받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자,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언제 있을까요? 우리가 휴거하고 천국, 휴거돼서 올라가 성전에 들어가잖아요. 제가 휴거돼서 공중에 둥둥 떠 있는 게 아니라 그랬죠. 7년 동안 일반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처럼 휴거돼서 성전에 들어간다 그랬죠. 거기에서 우리는 주님 앞에 모임을 갖는 거예요. 거기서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열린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여기에서요, 우리가 상을 언제 받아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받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세요. 선지자, 종들이 있는데, 주의 종들이 있는데, 선지자는 구약이에요. 성도들 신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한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휴거된다고 봐요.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에게.
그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에게 우리 주님이 나타나실 거예요. 주님이 나타나시면 우리는 올라가는 거죠. 1차에 갈지 1차에 갈지 모르지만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들, 그들이 올라가서 어떻게 해요? 그 앞에서 상을 받는 거예요. 벌써 여기는 휴거가 된 거예요. 왜? 죽은 자가 부활했잖아요. 부활 휴거되니까 올라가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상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아마도 여기서 받는 주상은 영원한 천국에서 누리는 그러한 상도 있겠지만 어떤 상이 있을까요? 천년왕국에서 또 새로운 사명을 감당할 몇 고를 받는다, 몇 고를 받는다 이게 있잖아요. 어떤 그런 또 그리스도의 통치에 참여할 통치권을 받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상 주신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땅을 멸망시킬 때가, 자, 땅을 멸망시킬 때가 가까웠다라는 거죠. 이제 세상 심판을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심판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예고하고 있고, 여기는 부활을 예고하고 있고, 어디요? 부활을 예고하고 있고, 그리스도의 심판대 상 주시는 데를 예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세상 심판을 얘기하고 있어요. 당장 여기서 심판하는 건 아니에요. 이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시점은 3.5년 남겨놓은 시점이에요. 이제 두 증인의 사역이 끝나면은 전 3년 반이 지나가고 후 3년 반이 지나면 이제 심판이 가까운 거죠. 마지막 3년 반 지나고 나면 거의 끝에 대접이 부어지면서 이 땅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을 심판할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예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8절은 굉장히 중요한 절입니다. 여기서 휴거가 있음을 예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 일곱째 나팔 사건이 있습니다. 일곱째 나팔 사건이 나옵니다. 자, 두증이 등장 전, 등장 끝에, 그 다음에 휴거가 예고가 사인되고, 요러한 사건들이요. 이 나팔 이런 사건들이요. 지금 성경 본문을 제가 이렇게 분류해서 기록을 하고 있지만 한 순간적으로 어쩌면 동시에 일어날 수도 있어요. 왜? 일곱째 나팔이 불어지면서 일어나는 것이 바로 휴거이기 때문에 바로 동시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분류를 하자면, 자, 일곱째 나팔 사건인데요. 자, 11장, 자, 19절이죠. 11장 19절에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일어납니다. 자, 요게 일곱 번째 나팔 사건이에요. 자, 나팔은 15절에서 부러지고 사건은 19절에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번개, 음성, 우레, 지진과 큰 우박이 쏟아지는 자연의 아주 엄청난 재앙이죠. 엄청난 자연재해라고 봅니다. 자연재해.
자, 이게 지금 일곱 번째 나팔 사건인데요. 일곱 번째 인해 사건을 제가 앞에서 다 다루었던 말씀인데, 그 일곱 번째 인해 사건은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지진 해서 1908년도에 일어났던 퉁구스카 사건으로 본다 그랬죠. 그 사건이 얼마큼 강력했냐면 일본의 히로시마 원자폭탄의 1000배의 위력이라 1000배. 엄청난 그 폭발 사건이죠. 그런데 앞으로 일곱 번째 나팔 사건은요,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또 플러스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건은요, 일곱째 인해 사건보다도 더 더 더 더 더 엄청난 폭발력 사건입니다. 엄청난 폭발과 함께 <clears throat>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떨어지는 이러한 사건이 동반하는 일곱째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이 말씀을 여기서 좀 여기 계시록 19장에 일곱째 나팔 사건을 지금 따로 분류한 이유는 그 다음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자, 그럼 휴거는 언제 일어날까? 자, 휴거의 시점은 언제일까? 자, 여기서 보세요. 자, 이 휴거가 11장에서 두증인 휴거와 그냥 관련이 있으니까 11장에서 일곱째 나팔이 불고 있고, 왜? 일곱째 나팔이 불면 사도 바울께서 마지막 나팔이 휴거가 된다 그러셨으니까 그렇게 했는데 요 나팔이 불어지고 휴거에 대한 사인을 얘기하고 나팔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자, 여러분 휴거의 사건, 휴거가 어느 시점에 일어날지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자, 일곱째 사건 전에 일어난다. 아니면 일곱째 사건 후에 일어난다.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실 것 같아요? 만약에 휴거가 일어난다면요, 어느 시점, 이게 지금 휴거의 시점, 여기가 19절이고 여기 지금 18절이거든요. 18절, 19절. 어느 시점에 일어날 것 같은가요? 여러분의 생각이라면 일곱 번째 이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엄청난 사건이 있기 전에 이때 휴거가 일어날까요? 아니면은 요 사건 후에 휴거가 일어날까요? 이게 환란전 휴거예요. 환란전 휴거. 제가 요 말씀을 11장을 보고 또 보고 읽고 또 읽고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해볼 때 어느 날 저는 이게 보이는 거예요. 뭐 여러분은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깨달아지기에, 제가 느껴지기에 언제 휴거가, 만약에 제가 하나님의 입장이라면 환란 전 휴거의 이 귀한 자들, 엘리트잖아요. 최고 엘리트잖아요. 이들을 끌어올리는데 제가 만약에 하나님의 입장이라면 엄청난 자연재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올릴 것 같아요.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이들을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이 땅에서는 사건이 일어날 것 같아요. 왜? 일곱 나팔 불었잖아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계시록 19장 11장 19절에 번개, 음성, 우레, 지진이 있으면서요. 언약궤가 보이는 지성소가 열려요. 지성소. 지성소. 언약궤가 보이는 지성소가 열려요. 자, 지성소가 열린다는 거는요. 자, 어디에 사인이 있어요? 자, 계시록 12장 5절에 보면은요. 남자아이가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랬어요. 보좌 앞으로. 하나님 보좌 앞에 어딜까요? 지성소가 있는 곳. 19장, 아니 11장 19절에 언약궤가 보이는 지성소가 열립니다. 그러면은요, 지성소가 열렸다는 것은요, 휴거된 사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휴거된 사람들이, 왜? 첫 번째 휴거 이 사람들은요, 공중에 머무르지 않고 예수님도 공중에 내려오시지 않고 지성소로 직진해버리잖아요. 하나님 보좌 앞으로 직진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성소가 열렸다고 하는 것은 이미 휴거가 일어나서 지성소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열렸을까요? 언제? 언제? 저는요, 제 생각이에요. 성경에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성경을 볼 때 그렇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계시록 자, 11장 18절과 19절 사이입니다. 자, 18절과 19절 사이, 요때 저는 휴거가 일어날 거라고 봐요. 이미 이때 18절과 왜 18절에서 사인 예고하고 있잖아요. 지금 죽은 자가 곧 부활한다. 그때 상을 받을 것이다. 이거 다 지금 앞으로 일어날 것을 예고하고 있는 거거든요. 죽은 자가 부활할 것이다. 상주심을 받게 된다. 그 다음에 땅을 멸망할 때 가까웠다. 이렇게 얘기하고 일곱 번째 날 사건이 딱 일어나거든요. 사건이 일어나니까 요 사이에 요 말씀 선포 딱 하고 휴거가 딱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고 19절에 이 땅에 일곱 번째 나팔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만약에 내가 하나님의 입장이라면은 제 생각 그럴 것 같아요. 이 땅에 엄청난 자연재해들을 이런 것들이 일어나기 전에 일곱 번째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휴거를 끌어올릴 것 같아요. 그러면 18절과 19절 사이에 휴거가 일어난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리고 언약궤 성전 열리고 이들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 19절에 성전이 열려있는 것이죠. 이 사건을 11장 이후 사건을 12장에서 휴거의 사건을 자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두 증인은요, 두 증인이 승천하시고 나서 바로 이 사건이 일어난 거기 때문에 두증인의 등장 전이나 끝이나 뒤에 이어지는 11장에 있는 말씀은 굉장히 휴거와 밀접한 그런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성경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 두증인과 관련해서 다음 시간부터 또 자세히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공유, 채널 소개, 댓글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